예, 오늘 구호제창이 있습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는 좀 가급적이면 자리를 좀 아래쪽으로 같이 좀 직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앞쪽으로 좀 자리 좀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자리를 정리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금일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송석준 원내부대표입니다. 예, 지금부터 제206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의 결의를 다지는 규탄구호를 외치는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에 계신 의원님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호는 사회자가 선창한 뒷부분을 세 번 힘차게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불법 패스트트랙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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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문무죄, 반문유죄, 공수처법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아무도 모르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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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불법 패스트트랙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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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문무죄, 반문유죄, 공수처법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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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모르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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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구호 제창 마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나경원 원내대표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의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늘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조금 전에 많은 의원님들과 함께 지체장애인협회가 주최하는 장애인 권리보장, 장애인 이동권 보장 및 장애인 권리보장법 제정을 촉구하는 장애인 대회에 다녀왔었는데 제법 날씨가 쌀쌀해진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국회의 엄중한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패스트트랙 폭거로 인해서 공수처법과 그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이 이 원천 무효인 상태에서 이 패스트트랙에 태워진 이후로 단계 단계마다의 불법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여당 원내대표는 한마디로 문자를 보내서 이 모든 여당 의원들께 독려한 사항이 있습니다. 11월 25일부터 12월 15일까지는 국외 활동을 자제해달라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마지막 이 패스트트랙에 올린 법안을 강행 통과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이 문자 금지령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날치기 5분 대기조 만드는 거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 끝내 날치기 통과를 하려고 하는 이러한 순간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서도 함께 이 두 가지 법안에 대한 우리의 결의를 모으고 이에 대한 투쟁에 있어서 한마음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전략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석상에서 저희가 논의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비공개 회의에서 조금 더 오늘 선거법과 공수처법에 대해서 논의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장은 일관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패스트트랙에 태운 것 자체가 원천 무효입니다. 불법 사보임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긴급 안건조정위원회에 회부한 한 안건을 그대로 날치기에 통과시킨다든지, 지금 현재 법사위에서 충분한 심사기간이 보장되어 있지 않은데 지금 12월 3일 부의하겠다고 하는 거라든지, 이러한 부분이 모두 무효이고 불법이라는 것이 저희의 주장입니다. 또한 그 내용은 지금 우리가 이미 구호로 말씀드린 것처럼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은 아무도 모르는 선거법이고 결국은 정의당 교섭단체에 만드는 선거법이다. 따라서 결국 궁극적으로 이것이 한 번 시작이 된다면 그 숫자가 멈출 수 없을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의회 민주주의를 왜곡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통령의 검찰청법 저희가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권력 장악을 위한 두 가지 법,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막아내야 되겠다는 의지로 일치 단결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고, 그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저는 3박 5일 동안 방미하게 되었습니다. 원내대표 3명이 함께 방미해서 이 지금 방위비 협상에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초당적인 일단 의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위비 협상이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되어 있는데 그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지소미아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다 알 수 있듯이 그동안 우리 정부의 잘못된 외교 안보 정책, 결국 북한 눈치 보기 외교 안보 정책으로 인해서 한미 동맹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이 방위비 협상이 어려워진 그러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미국의 조야에 결국 이 방위비 협상이 한미동맹을 튼튼하게 하고 그리고 발전시킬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위비 협상이 되어야 된다는 부분에 대한 의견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내에는 한미동맹을 분명히 중요시하고 그리고 한미동맹의 발전을 위하는 세력, 특히 저희 야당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명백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외교안보를 근본적으로 망쳐놓아서 한마디로 의회 외교까지 나서게 한 이 지금 정부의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매우 씁쓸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국 이 방위비 협상이 한미동맹의 가치를 복원하는 쪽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한 의견을 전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모쪼록 의총은 이 패스트트랙에 대한 여러 가지 의원님들의 의견을 좀 듣는 그런 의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본회의를 2시에 하고 1시 반에 했었는데 오늘은 3시에 하고 그리고 2시에 이렇게 의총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법안의 내용과 처리 절차 등 모든 것이 문재인 패스트트랙에 대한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점식 의원님 나오셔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정점식입니다. 어제 2시 30분부터 원내대표실에서 불법 패스트트랙 대책 전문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어제 참석하신 분은 이제 홍익대 임종훈 교수가 참석을 하셨고, 그리고 전 법제처 법제관인 이권우 씨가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로스쿨 헌법 전공 교수인 장영수 교수는 서면 의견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이제 일단 먼저 전문가들의 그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사개특위에서의 그 불법 사보임이 전제가 돼서 시작된 법안이기 때문에 이 법안의 그 절차 자체가 아예 원천적으로 무효다라는 게 최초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무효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 우리 사개특위에서 지금 우선 국회에서 주장하는 거는 사개특위가 8월 31일 활동을 종료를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법안이 법사위로 넘어온 것은 이 법안의 체계 자구 심사를 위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12월 3일 날 본회의에 부의가 된다라고 국회의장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문가들은 기본적으로 이 사개특위가 123일 동안 활동을 하고 법에서 보장된 180일 중에서 57일을 제대로 심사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장영수 교수 같은 경우에는 사개특위에서 이 법사위로 넘어온 것 자체가 이 소위 법사위가 이게 승계를 하는 것이 아니다. 별도의 위원회이기 때문에 법사위에 180일의 심사기간을 별도로 부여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그리고 설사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소위 180일이라는 기간은 소수파에게 반대하는 법률에 대해서 충분히 심사하고 토의하고 반대하는 기회를 준 것이기 때문에 180일이 아니라 나머지 그 정개특위에서의 123일만 심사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57일도 같이 부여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지금 이 국회의장이 주장하는 12월 3일 본회의 주장은 아무런 의미, 근거가 없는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개특위 법안과 관련해서는 정개특위는 우리 당에서 안건 조정 신청을 했습니다. 안건 조정을 신청을 한다면 90일 동안 안건을 조정하고 그 조정안을 가지고 표결 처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이틀 만에 조정안이 아닌 원안을 가지고 표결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법사위 체계자구 심사를 위해서 우리 법사위로 이렇게 법안을 넘겼는데, 이 안건 조정이 자체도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안건 지정제도와 마찬가지로 소수파에게 충분히 토론하고 비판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 안건 조정제도이기 때문에 이 조정제도를 거치지 않고 90일을 거치지 않고 자기들만으로 해서 이걸 의결을 해서 법사위로 넘긴 것 이것도 불법이다. 그리고 원천적으로 아까 불법 사법인 문제와 관련해서 이게 원천적인 사개특위 법안이 원천적인 불법이라고 그랬는데 이 정개특위 그 선거법 개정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개특위 법안과 연계해서 처리하기로 서로 합의를 했기 때문에 정개특위에서의 이 소위 법안 의결 자체도 다 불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것처럼 전문가들의 의견도 역시 우리 의견과 우리 당의 의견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예, 이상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공개 발언 시간입니다. 발언을 공개 발언 하실 분이 없는 거로 그러면 알고 이후부터 공개, 비공개 순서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